스파이크 설치. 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내버렸어.
클러치. 어디 숨었어?
공간이동. 앞쪽 정찰 중. 스파이크를 설치.
선수하마!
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 시야 확보 중. 찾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사살. 궁극기 준비 완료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클러치.
절대 포기하지 마. 신은 지역 시야 확보. 찾았다. 명중이다.
스파이크 설치.
드론 출격. 재장전 중. 앞쪽 정찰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했다. 여기야. 지원봇이 해체리. 공간이동. 날아라 기절봇. 저기 누가 있다. 좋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어디든 간다. 죽음은 냉정한 거야.
싫은데요? 제가 왜요? What the fuck?
지역 시야 확보. 충격 화살이다.
죽는다 한 표, 죽는다.
잠재웠다.
웨이레이 Z 누가 보냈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양각이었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목소리에 어떻게 힘쓰라는 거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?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확하지.
너 때문에 멘탈 깨져서.
충격 화살.
시야 확보 중. 찾았어. 적 발견. 충격 화살. 처치. 충격 화살이다.
스파이크 설치.
적을 발견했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B에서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 여기야.
A 적 발견.
충격 화살이다.
내 땅에서 내 법대로.
충격 화살.
공격팀 승리.
제거했다. 스파이크 설치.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평온. 충격 화살.
30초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 난 끝났어.
내 땅에서 내 법.
처리했다. 스파이크 설치.
가시동선 발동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
끝내주죠.
장전. 제거했다. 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 찾았어. 충격 화살이다. 흔적도 안 남겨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좋았다. 화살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앞쪽 정찰 중.
장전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끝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재웠다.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건 꽤 괜찮은 일이지.
내 분신이 날
여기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
30초 남았습니다. 볼 수 없을걸?
충격 화살.
10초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재장전한다. 발견.
보내버렸어. 지역시야 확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지점 스파이크 발견.
보내버렸어. 시야 확보 중.
모든 미사일 발사.
그럼 이만.
충격 화살이다.
속도를 늦출게.
어떠냐? 앞쪽을 정찰한다. 날아볼까? 찾았어.
그렇지.
재장전 중.
여기야. 여기야.
폭발물 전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되었습니다.
끝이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스파이크 설치.
모든 미사일 발사.
잠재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폭발물 전개.
어디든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
내가 잡았어.
앞쪽 정찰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30초 남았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스파이크 설치.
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수 교대.
여기야.
목표 위치 확인 중.
적 발견. 재장전 중.
적 사살.
도전! 지역 시야 확보. 찾았어.
모든 미사일 발사. 하나 제압했다.
여기야.
모든 미사일 발사.
드론 출격. 적 표시 완료.
폭발물 전개.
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
기세가 좋은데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그래, 잘했어.